오늘은 이 야고보서 이 장 말씀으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부터 말씀드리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릴 거고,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란 믿는 것을 그대로 행하는 믿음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완벽하게 동의하시고 이해가 되셨다면 네, 이제 좀 편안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지하철 자주 타시죠? 어, 지하철 탈 때 자리가 완벽하게 이렇게 맨 앞줄처럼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그럼 보통 지하철 어디부터 앉게 되죠? 어디 앉으세요? 네, 가운데, 어, 가운데라 하시는 분도 있고, 아, 그냥 한번 손 들어볼까요? 나는 이 봉이 있는 끝에 앉는다. 손. 네. 자, 손 내리시고, 아니면 나는 가운데 앉습니다. 손. 네, 이렇게, 네, 좀 개취들이 있으시군요. 네. 어, 근데 혹시 좀 애매하게 뭐 혹시 어, 다 비어 있는데 어, 뭐 둘째 칸에 앉는다든지 셋째 칸에 앉는다든지 혹시 뭐 그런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런데 뭐 끝에 앉고 또 가운데 앉고 이것은 다르지만 아마도 어, 제가 짐작컨대 어, 끝에 앉으시는 이유도 그리고 가운데 앉으시는 이유도 어, 뭔가 나의 공간이라고 생각되는 그 어, 것을 다른 사람과 거리를 두기 위해서 어, 그렇게 앉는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누군가가 내 일상에 그리고 나의 어, 뭐랄까요, 영역에 누군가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은 사실 좀 불편한 일이죠. 나 자신이 드러나고 어, 그것을 위한 실험을 한 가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주변에 누가 있는지 이렇게 좀 살피시고, 네, 손이 닿을 거리시면 좋겠습니다. 좀 살짝씩, 좀 수고스럽지만 살짝씩 이동을 하신 다음에 어, 준비물은 핸드폰입니다. 핸드폰을 이렇게 꺼내십시오. 네, 예배 시간에 핸드폰을 꺼내라고 하는 목사. 네, 어, 자, 꺼내신 다음에 어, 잠금을 해제하십시오. 네, 잠금을 해제. 그럼 뭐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그 중에 뭐가 있을까요? 가장 사적인 게 뭘까요? 카카오톡. 네, 한번 눌러보시죠. 카카오톡, 어, 친구 목록 말고 어, 대화 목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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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자, 지금부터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이 핸드폰을 제가 시작하면 전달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어, 그 받은 사람은 어, 십 초 동안 그걸 빨리 열람을 해서 아, 이 사람이 이런 관계를 어, 하고 있구나, 어, 이런 거를 여러분들 뭐 혹시 승리 카톡에 계셨던 분 없으시죠? 네. 자, 자, 준비, 준비. 자, 이걸 누구한테 보이는 게 최소한의 데미지가 될까? 찬양팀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 시. 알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네, 안 할게요. 네. 네, 왜냐하면 아예 꺼내지도 않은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뭘로 할까? 사진으로 할까? 뭐, 뭐가 가장 사적일까? 음, 생각을 해봤는데, 음, 어, 내 일상이 담겨 있고 또 누군가는 어, 숨기려고 하고 이런 이렇게 내 일상, 나의 가장 솔직한 그 모습을 누군가에게 이렇게 드러낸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불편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내 일상에 들어오신다. 나의 시간 속으로, 내 방 속으로, 내가 피씨와 스마트폰을 하는 그 시간 속으로 예수님이 들어오신다. 이것도 때로는 불편하게 느낄 때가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고 내 삶에 찾아오셔서 다스려 달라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달려가겠습니다. 예배당에 와서 찬양하고서도 막상 내 일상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내 마음에 항상 계시는 것을 사실 원하지만 때로는 그게 뭔가 좀 부담스럽고 내가 화가 날 때라든지 아니면 내가 무언가 더 중요하게 생기는 게 생겼을 때 그때만큼은 좀 뭔가 그때는 관심을 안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어떤 분은 그 부부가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게 막 느껴지더래요. 그런데 어느 날 막 이렇게 의견이 맞지 않아서 부부싸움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예수님이 자신을 이렇게 주목하고 계신 걸 보고 예수님께 정중히 부탁드렸답니다. 예수님, 삼십 분만 나갔다 와주세요. 음.
아니면 우리는 일상에 나가서 어쩌면 예수님을 아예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더 편한 그런 삶의 모습은 아닌지요. 어른들은요, 어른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어른은 믿는 척 하면서도 안 믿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요, 안 믿는 척 하면서 막 이렇게 빼면서도 결정적인 순간 예수님을 아주 진지하게 믿는다고 표현하고 고백하는, 그리고 정말 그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자신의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영향을 받는 그 아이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이들은 잘 믿습니다. 아주 순수하고 아주 단순합니다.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어떤 아이가 꿈이 어렸을 때 장래 희망이 우주 비행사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렸을 때의 장래 희망은 무엇이셨습니까? 초등학교 때. 네. 아마 좀, 좀 거창하고 뭐 대통령이셨던 분도 있을 거고, 어, 좀 우리가 이렇게 제한을 두지 않고 마음껏 이렇게 꿈을 꾸지 않습니까? 이제 어느 순간 이렇게, 어, 좀, 아, 뭐랄까요? 현실적이 되었다 그럴까? 네, 어, 그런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어쨌든, 어, 우주 비행사. 그래서 선생님이 물어봤대요, 이 아이에게. 너 왜 우주 비행사가 되려고 하느냐? 그랬더니 그 아이가 하는 말이, 어, 저는 우주 비행사가 돼서 최초로 태양에 가는 우주인이 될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막 걱정을 하면서, 아, 이걸 말해줘야 되나 어떡하나 하다가 말해줬답니다. 어, 태양은 너무 뜨거워서 어, 그 태양의 열을, 어, 우주선이 견디지 못할 거야. 너가 태양에 도착하기 전에 타 죽고 말 거야. 어, 태양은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렴. 그랬더니 아이가 천진난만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 밤에 갈 거예요. 네, 삼, 사십 대는 웃으셨고, 네, 이십 대는 안 웃으셨는데, 네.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나면, 어, 태양이 그렇게 뜨겁지 않다. 어, 참 그, 어, 생각하는 그것을 현실로 받아들이는 이런 순수한 모습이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우리 어린이 주일에 굉장히 많이 읽혀지는 본문 중에 마가복음 십 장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른의 사고로는 태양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그 순수한 마음으로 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갈 겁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른은 잘 믿는 것 같다가도 결정적인 순간 너무 여러 가지 경험과 지금까지의 사고 방식들, 선입견 이런 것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 창조, 하나님의 역사, 기적 이런 것들을 대할 때에 사람의 생각으로 그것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재단하고 차단시키고 뭔가 자신의 그 범주 안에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어른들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른들은 교회에 오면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믿는 것처럼 행동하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 예수님이 내 주인이심을, 그래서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는 그 상황 앞에서 쉽게 결정을 못하는 경우가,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단어 합리화, 그리고 세속적인 방법으로 나의 결정을 어중간하게 선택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른들의 사고가 발동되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수많은 군중이 있었죠. 남자 어른만 오천 명이 있었다. 여자 어른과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뭐 몇만 단위였을 겁니다.
어, 식사 때가 되었고, 어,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에겐 그 군중을, 수많은 사람을 먹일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사람을 어, 뭘로 그들을 먹이셨는지 잘 아시죠? 뭐였죠? 그게 오병이어였습니다. 이것을 갖고 있던 사람이 누구였었죠? 한 어린 아이였습니다. 정말 오천 명 중에 몇만 명 중에 먹을 게, 먹을 걸 가지고 온 사람이 그 아이 하나뿐이었을까요? 지금 혹시 여러분들, 어, 놓여진 그 앞에 여러분들 가방 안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까? 네, 지금은 이제 식사할 것을 가지고 다니는 시대가 아닌데도 분명히 갖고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가 필요한 그 결정적인 순간, 어른들은 내가 가지고 온 것, 내가 먹어야 할 것, 내가 이것을 예수님께 드린다, 이것을 순간적으로 나의 손에, 그러니까 어른의 사고가 발동을 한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는 나왔지만 예수님이 무언가 하시려고 할 때 그것을 예수님이 뭘 하실까 믿으면서 맡길 수는 없는 이기심, 그것이 발동이 된 겁니다. 오늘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읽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믿는 것을 행하시는 이 자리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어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린 믿음이 아니라, 그 초보의 그 믿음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결정적일 때 예수님께 맡길 수 있는, 내가 먹으려고 가져온 것이라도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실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 그것을 결단하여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이 자리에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는 그렇다면 그대로 믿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닙니다. 아이들은 정말 잘 믿습니다. 평소에 그 예배 때 아이들도 일주일이 굉장히 고단한 거 아시죠? 일주일에 학원 뺑뺑이 열네 개씩 돌고 토요일도 보강하고 그러고 주일날 와요. 유일하게 내가 쉴 수 있는 그 시간 교회에 옵니다. 그럼 아이들이 이게 피곤해서 이렇게 앉아있어요. 이렇게 쭉. 그럼 제가 가끔 하는 말이, 야, 너네 마치 일 끝나고 오신 아빠가 해야 될 것 같은 포즈로 앉아있는 거 알아? 그러면은 에? 뭐 이렇게 쳐다보는데 아, 피곤해요. 아이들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좀 어떤 때는 좀 찬양하는 것도 좀 이렇게 막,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면은 예전에는 막 혼내, 야, 너 그게 뭐야? 하나님이 그럼 받으시겠어? 어, 근데 어, 제가 어떤 한 광경을 목격한 이후로 아이들을 다그치지 않습니다. 뭐냐면 어, 여름 성경학교 때 아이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본 뒤로는 어, 막 매주 매주 다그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안 하는 것 같은데요. 결정적인 순간에요. 그렇게 와, 내가 이 하나님께 은혜 받는 이 순간, 여러분 은혜 받고 싶어요? 그럼 아멘 하고 막 그 뛰면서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본 뒤로 와, 아이들이 이렇게 정말 뜀뛰면서 찬양하고 싶었는데 아, 컨디션이 되지 않았던 거구나. 이 바쁜 시대가 아이들을 그렇게 만든 것은 아닌가 좀 이렇게 반성하는 마음도 어, 갖게 됐습니다. 막 뜀뛰면서 그 찬양하고 어, 심지어 반주 없이도 찬양할 수 있어. 그러면 아멘 그러고 막 찬양을 하고 안 믿는 것처럼 보였는데 정말 그렇게 믿는 것을 표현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성경학교가 되자 그렇게 예배하는 모습, 이 자리에 모두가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순간적으로 계산하고 순간적으로 어, 나에게 유리한 게 뭐지? 어, 이렇게 내가 한다면 신앙적으로는 아, 맞지 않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사회생활에서 불이익을 당하니까. 그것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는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뭔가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주변의 상황이 어떻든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기의 부족한 것을 알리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막 이렇게 알립니다. 저는 매일 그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딸아이가 부모님이 주무시고 계시면 저는 조용히 어, 자고 그래야죠. 막 새벽 세 시건 두 시건 어, 심지어 어떤 때는 막 이렇게 설교 준비하다가 겨우 두 시간 세 시간 잘 수 있을까요? 어, 그런 때도 사정을 안 봐주고 막 울어요. 어, 나 지금 배고파요. 기저귀 갈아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울어요. 부족한 걸 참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부족한 걸 알면서도 참습니다. 막 구하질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 같은 마음으로 부족한 것을 막 구하고 떼를 쓰고 기도해야 되는데 아는데 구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지. 부족하면요, 막 더 많이 먹으려 그래요. 방금 전에 먹었는데 부족하면 또 막 분유를 타서 먹이면요, 그거를 내가 언제 먹었습니까? 그렇듯이 막 숨 넘어갈 듯이 막 그걸 먹습니다. 부족하면. 그리고 그 먹은 만큼 아이는 자랍니다. 부족한 것을 어필하고 그래서 먹고 먹은 만큼 자라는 것이 어린이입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스스로도 막 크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키도 크고 싶어 하고 빨리 어른이 됐으면 싶어 하고, 또 고등학교 삼 학년들도 빨리 어, 이 민증 이게 어, 통과될 그 날을 기다리고, 좀 다른 의미겠죠 이거는. 어, 빨리 크고 싶다. 또 막 서로 키가 크는 것에 대해서 경쟁하고, 커야 되니까 촉진제도 맞고 뭐 영양제도 먹고 억지로도 어떻게든 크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막 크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성장판이 닫혔다, 너는 더 이상 크지 못해 라는 얘기를 들으면 키가 백팔십이든 백팔십오든 백칠십이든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아, 내가 다 컸다니 이럴 수가. 그리고 어른이 되죠. 어른은 다 컸습니다. 이제 클 수가 없는 그 존재가 바로 어른입니다. 다 컸기 때문에 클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키가 다 컸으니까.
우리가 육체적인 키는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에서만큼은 스스로 절대로 다 컸다라고 여겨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이 계속해서 자라기를 바라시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어린아이처럼 더 크고 더 크고 싶어요. 더 크고 싶어서 저에게 이것이 모자랍니다. 모자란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더 배우고 더 참여하고 이 믿음이 자라기 위한 그 일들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믿음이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대로 그 믿는 것을 우리의 생활 속에서 더 많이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것을 행동하길 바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자라는 방법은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바칠 때에 내가 보거니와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을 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행함으로 온전하게 되었다. 아이들은 믿은 것을 그대로 행동합니다. 상황을 전혀 판단하지 않고 자신이 믿는 그대로 솔직하게 행동을 합니다. 안 믿으면 안 믿는다. 나 못 믿겠다. 일관되게 교회 와서도 그 안 믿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요. 믿는 아이들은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서 일상 속에 가서도 믿는 사람답게 기도하고 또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그 순수한 그때만큼은 애쓰는 아이들의 모습을, 모습입니다. 아이들은 믿는 것을 그대로 행합니다. 특히나 오 세 이전의 아이들은 자신들이 상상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들었던 이야기가 현실이라고 받아들이는 그런 발달 단계의 특징이 있습니다. 환상과 이야기를 현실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특히 유치부 아이들이 하는 행동이 어떤 겁니까? 저한테 갑자기 탁 나타나서 의미심장을 표정을 지으면서 손을 뻗고 이렇게 외칩니다. 번개의 파워!
그러면 제가 그걸 어, 이렇게 안 하면은 어, 실망할 걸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날아갑니다. 우와! 그러면 이제 자기에게 파워가 있는 걸 아는 거죠. 난 파워가 있다. 여러분들 혹시 어떤 아이가 나타나서 번개 파워하면 날아가 주셔야 됩니다. 그게 그 아이를 위한 건데요. 근데 깜짝 놀랄 장면이 그 다음에 연출이 되는데 그 아이가 와, 이게 참 신기한지 이렇게 하더니 갑자기 이제 예배 마치시고 나오시는 담임 목사님께 번개 파워. <laughs> 근데 담임 목사님, 어 이게 뭐야? 아이가 어, 어, 네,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그 아이에게 찾아가서 아이야, 너에게는 번개 파워가 없단다. 어, 그렇게 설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자라가면서 현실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꾸밈 없는 어린아이의 그 믿음, 그리고 믿는 것이 그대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이 모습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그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꾸밈 없는 어린아이, 믿는 것이, 교회에서 믿는 것이 그대로 생활 속에서 실천이 되는 그 믿음, 하나님의 나라, 누가 뭐래도 세상이 뭐라 그래도 나는 그 나라에 갈 것입니다 라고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것을 믿으면서 꾸밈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모습. 세상의 원리는 경쟁이고 더 올라가야 하고 그래서 모함을 하고 깎아내리고 기회를 주지 않고 용서하지 않는 그것이 세상의 원리이고 내가 잘 되는 이기적인 비결이지만 야고보서 이 장 앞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원리는 이상하게도 세상적인 원리와 항상 반대가 되는 것을 기억합시다. 용서하고 가장 낮은 자, 힘과 능력이 있는 자를 가까이 하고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내가 유익을 얻고자 하는 그런 삶의 태도가 아니라 가장 연약한 자, 가장 곤란한 상황에 처한 자에게 곁을 내어주고 그를 사랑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 이 충돌되는 상황 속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천국에 소속된 자의 합당한 모습을 선택하실 수 있는 이 자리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관된 아이의 모습.
예수님은 우리를 어린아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대제사장에게 찾아가서 먼저 영향력을 갖추려고 하지 않으셨고, 왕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뭔가 힘의 대결을 하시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길거리에 있는 그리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과부, 아무도 부정하다고 여기면서 가까이 하지 않는 문둥병 걸린 자의 곁에 가셔서 어린아이처럼 그를 사랑하는 그 예수님, 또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그 예수님, 천국에 속한 자로서의 그 믿음이 실천으로 이어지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실천하는 이 자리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믿는 대로 실천하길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잘 안 될 뿐이죠. 나의 믿음보다 앞서서 내가 많은 시간을 보내는 세상의 사고들과 판단들에 의해서 믿는 것이 잘 실천이 안 될 뿐이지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처럼 사랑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길 원하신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